어, 우리 여섯 번에 걸쳐서 우리 능력의 사람을 살펴보았는데 첫 번째는 모세지요. 모세는 어떤 사람이냐? 자기의 능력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감당한 사람이죠. 엘리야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데 초점을 맞춘 사람이에요. 그래서 능력이 나타났고요. 엘리사는 하나님 앞에 인내로 기도해서 갑절의 영감을 받은, 실제적으로 갑절의 능력이 나타난 사람이죠. 삼손은 능력이 재앙이 된 사람이고요. 다윗은 그 능력을 잘 보존하고 그리고 잘 활용할 수 있는 사람이었다. 그래서 성실함과 그리고 능숙함과 그리고 마음에 합한 그런 마음으로 그 능력을 잘 보존한 사람. 그리고 바울은 약한 것을 통해서 능력을 활용하는 사람. 그래서 능력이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아는 사람이었다. 저 오늘은 예수의 능력입니다. 자, 예수의 능력은 어마어마하죠. 뭐 성경에 보면 예수의 능력이 한두 가지가 아니죠. 물로 포도주를 만드시고 거기부터 시작이 되죠. 능력이 기적이 나타납니다. 오병이어의 기적, 그죠? 물 위를 걸으시고 죽은 자를 살리고 병든 자를 고치고 가난한 자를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고 어, 그리고 또 백성을 사랑하고 십자가를 지시고 그리고 부활을 이루신 그 능력입니다. 오늘 본문을 선택한 이유는 예수님의 능력이 굉장히 많은데 본문을 선택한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는 당신이 가지고 있는 그 능력을 공유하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나눠주기를 원하신다. 그것에 우리가 포커스를 좀 맞추고 싶어서 오늘 본문을 선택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은 부활의 능력을 가지고 있었고 그리고 부활의 능력을 함께 공유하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부활을 예수님은 여러 가지 모양으로 당신이 친절하게 설명하는 것을 보게 돼요. 자, 삼십육 절을 읽어볼까요? 이 말을 할 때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자, 그들 가운데 섰어요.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이제 제자들이 예수님이 자기 스승이 십자가에서 비참히 최후를 맞이하고 나서 두려움, 무서움, 공포 속에 다락방에 지금 숨어 있는 거예요. 피신해 있는 거예요. 슬픔에 빠져 있어요. 그때 예수님이 그들 가운데 탁 나타나신 거예요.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예수님은 이제 막 이렇게 설명을 하고 계세요.
자, 그들 상황을 삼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해 주죠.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 갑자기 죽었던 예수가 자기 눈앞에 갑자기 나타난 거예요. 그냥 그야말로 하늘에서 뚝 떨어진 거예요. 노크하고 들어온 게 아니고 그냥 갑자기 빛처럼 확 나타난 거죠. 그러니까 이들이 뭐 유령인가, 유령인가, 영인가 뭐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놀라우고 무서워하는 거죠. 그때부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친절하게 말씀합니다. 먹을 것을 같이 먹기도 하고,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십 절이요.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예. 그러니까 손과 발을 이렇게 보이시면서 봐라, 영은 손과 발이 없다. 눈에 보이지 않잖아. 근데 나는 손과 발이 있지. 그러면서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친절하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 못자국과 옆구리의 창자국까지, 그래서 도마까지 아우르면서 예수님의 부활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이 말씀을 통해서 율법서, 선지서, 또 시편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당신이 부활할 것을 이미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지 않냐? 말씀이 이루어지지 않았느냐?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은 해 아래 새 것이 없어요. 다 말씀 안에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쪽으로 가야 되는 거죠. 말씀이 성취되는 쪽. 두 번째는 능력을 공유하고 증인이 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사십팔 절에서 사십구 절 읽어볼까요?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네. 그러니까 너희는 내가 부활한 이것의 증인이다. 왜냐하면 이 부활만큼 값진 것은 없다. 부활은 모든 것을 다 대변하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너희도 부활의 증인이 되어야 되는데 너희에게 뭐가 필요하냐? 능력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능력이 필요하다. 그래서 그 능력이 입혀질 때까지 기도해야 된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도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때는 능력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주님은 그 능력을 공유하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실제로 그들은 사도행전 일 장 이 장에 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능력을 공급받습니다. 능력을 공급받았어요. 예, 그러고 나서 그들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예수님은 그것을 보고 아마 기뻐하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이 주님이 의도한 거예요. 심지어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주님은 제자들이 당신이 행한 것보다 더 큰 일을 행하기를 원하신 거예요. 더 큰 일을 행하기를 원하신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주님은 당신의 능력보다 더 큰 일을 하기를 원하셔요. 네. 이유는 뭐냐 하면 예수님이 하나님께로 갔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예수님이 돌아가셨지만, 그러니까 승천하셨지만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제자들을 통해서 더 많은 일을 행하셨어요. 그것이 마가복음 십육 장 이십 절입니다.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고. 주님이 함께 하셨대요. 그러니까 그 능력 가운데 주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네, 그것을 통해서 주님의 목적은 증인되게 하시는 거예요. 그죠? 능력이 목적이 아니라 증인되게 하는 것이 목적이죠. 그죠? 그래서 마지막에 뭐라 그랬어요? 말씀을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능력은 말씀을 증언하기 위해서 도구로 사용되어지는 거예요. 목적이 아니고 도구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능력을 공유하기를 원하시는 것은 뭐냐면 말씀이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 대신 주님이 드러나야 영혼이 사는 거예요. 여러분 능력은 무당한테도 있어요. 혹시 여러분 작두에 올라가서 한번 걸어보신 적 있어요? 이건 무당에 어마어마한 능력이 있죠. 이건 병 고치는 것이요, 불교에도 있어요. 예? 타종교에도 다 있어요. 예. 그러나 우리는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영혼이 사는 게 중요하잖아요. 생명을 살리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자 하시는 것은 뭐냐 하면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기 위해서, 말씀이 곧 하나님이니까 그것을 주님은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실제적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어떻게 공유할 수 있는가?
어떻게 공유할 수 있는가? 그것은 바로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자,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입니다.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아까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 보면 주님이 더 큰 일을 행하기를 원하신다라고 말씀하셨죠. 그러면서 바로 이어서 하신 말씀이 뭐냐 하면 이거예요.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뭐냐 하면 키가 우리한테 있다는 거죠. 그러나 기억해야 될 것은 키를 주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그 키가 어마어마한 겁니다. 무엇이든지 기도하면 응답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실제적으로 그것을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보세요. 여러분이 아침에 탁 일어나자마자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출근하면서 기도하는 거죠. 그리고 직장에 들어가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상사를 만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전철에서 혹시 또 기도하는 거죠. 그리고 퇴근하면서 기도하는 거죠. 집에 들어가면서 또 기도하는 거죠. 또 잠자기 전에 기도하는 거죠. 학생들은 공부할 때 과가 바뀔 때마다 기도하는 거죠. 아니, 어떻게 목사님 할 일이 많은데 그렇게 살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안 살면 염려가 충만해요. 그렇게 기도하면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져요. 여러분, 우리가 진짜로 마음을 다해서 어떤 일들을 맡기면서 기도하면요, 시간이 단축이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아이디어를 주시고요, 또 마음의 평안을 주십니다. 일이 술술술 풀리게 되어 있어요. 과정 없는 결과는 없어요. 우리는 기도하면 이것만 생각해요. 결과만 생각해요. 자, 기도했다, 병 났다. 기도했다, 사업이 뻥 터졌다. 기도했다, 부흥이 왔다. 우리는 자꾸 이런 걸 생각하니까 기도를 중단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 주님과 동행이에요. 그럼 거기서 이미 기쁨이 오는 거예요. 거기서 벌써 행복이 있고 감사가 있고 누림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과정 속에 일이 풀리는 거죠. 근데 기도하고 결과만 생각하니까 당장 뭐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기도하다가 포기하고 기도 불신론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하면서도 내천자가 그려지고 기도하면서도 우울하고 기도하면서도 매력이 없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예요. 아니, 기도는 열심히 하는데 매력이 없어요. 왜 그러냐면 결과만 보니까 그래요. 급한 마음에. 하나님의 시간표, 우리의 시간표가 달라요. 하나님의 시간표를 우리가 보고 인내하면서 기도하면은요, 반드시 하나님은 역사하세요. 그 증거가 역사 속에 많지만 조지 뮬러 목사님이 오만 번이라고 하는 기도 응답을 받았잖아요. 여러분, 우리도 따져보면요, 어마어마한 기도 제목을 기도 응답을 받았거든요. 어제 이 말씀을 준비하고 집에 갔는데 저희 집사람이 뭐 간증을 하더라고요. 얘기하지 말라 그러는데 얘기, 아, 왜냐하면 그것도 신기한 일이죠. 우리가 에어컨이 있는데 에어컨 리모컨이 없어졌어요. 그럼 리모컨을 또 사든지, 아, 이미 뭐 복잡한 또 과정이 필요한 거죠. 아, 이게 어떻게 하나. 그래서 저는 이제 요즘에 이제 거의 교회에서 생활을 하니까 저희 집사람이 이제 그것을 막 이제 놓고 기도를 했나 봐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침대 밑을 봐라, 이런 마음이 주신 거예요. 이렇게 음성이 들린 게 아니고. 그래서 침대 밑을 봤는데 없는 거죠. 근데 분명히 그런 마음을 주셨으니까, 그래서 옆에 구석에 이렇게 보니까 있다는 거죠. 그 얘기를 막 하는데 제 속으로 생각해, 당연한 걸 뭘 그래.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잖아요. 여러분, 그거는 성령님이 우리 안에 일하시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아, 대단하다. 그럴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나 간증은 필요해요. 나눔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주님께 고정되니까. 그죠? 뭐 대단하지? 나 뭐 기도했어? 엄청나지 나? 이게 아니잖아요. 그럼 물론 그런 의도로 말한 거 아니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무엇이든지 기도하는 거, 그건 계속해서 주님의 능력이 우리한테 공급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을 우리가 공급받아서 공유해서 또 다른 사람에게 그 능력을 전수하고 공유시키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